위원장님, KB 사태 처리 과정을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KB 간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금감원에 조사 들어가고 중징계를 사전 통보했습니다. 그때를 전후해서 금융위 발로 신중론이 나오고 감사원이 제동을 걸고 제재심의위원회에서는 사전 통지된 중징계를 경징계로 감경해 주었습니다. 그 일주일 뒤에 금감원장이 그것을 다시 중징계로 상향 조정하고, 그러니까 임영록 증인이 못 물러나겠다고 소송을 내겠다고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금융위원회가 다시 그것을 직무정지로 더 상향시켜서 결정을 했습니다. 일찍이 금융당국에서 있어 본 적이 없는 대혼란 그 자체입니다. 저는 이 혼란의 원인이 무엇 있을까? 앞서 김용태 의원께서는 두 분의 거짓말 싸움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번 사태에는 박근혜 정부 경제 권력 간의 권력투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KB 사태의 본질은 박근혜 정부 경제 권력 간 투쟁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임영록 회장은 아시다시피 금융 모피아의 라인을 타고 지주회장이 됐고, 우리 이건호 행장은 소위 박근혜 대통령의 경제 캠프에서 경제 권력 교사했던 경제 실세 라인을 타고 둘이서 각기 다른 라인을 타고 지금 낙하산으로 KB에 앉은 거죠. 그 두 라인 간의 싸움을 어떻게 보면 회장과 행장이 대리전을 치러 온 겁니다. 아마 지난 6월 달에 그 조원동 수석이 교체돼서 안종범 수석으로 바뀌지 않았다면 이 사태의 전개 양상이 아마 달랐을 수도 있습니다. 경징계로 결론이 났을 수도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소위 박근혜 정부 내부의 경제 권력 간의 싸움이 KB 내부에서는 회장과 행장의 싸움으로 나타나고, 이 사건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금융위원장과 금융위 부위원장이 다른 입장으로 다른 이야기하고, 금감원장은 중징계해야 된다 그러는데 금감원 수석부원장은 경징계를 주도하는, 다시 말해서 KB에서 벌어진 회장과 행장 간의 싸움이라는 게 금융위 내부에서나 금감원 내부에서나 다 발생했습니다.
의원님, 그거는 전혀 다 사실과 다른 내용이고요.
이거는요, 잠깐 들어보세요.
저도 좀
신뢰와 안정감 그리고 권위가 무엇보다 중요한 금융당국의 위상이 완전히 추락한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결론적으로 임영록 회장과 이건호 회장이 동반 퇴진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신제윤 위원장과 정창호 부위원장, 최수현 금감원장과 최종구 수석부원장 모두가 동반 퇴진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 지금 금융위원회에서 지금 문책경고를 직무정지로 상향 조절하고 고발한 거. 솔직히 임영록 회장이 그냥 문책경고하면 물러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상향 조정한 거죠?
위원님, 제가 누차 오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저는 경제 권력이나 저는 상향이라는 말도 저 어폐가 있는 부분이 금융위원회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기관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사태 압박을 하기 위해서 문책경고에서 직무정지로 상향 조정한 거죠?
그 임영록 회장에 대한 중징계권은. 그렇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 위원회
자, 보세요. 자, 한번 보세요. 금융당국은 사실은 그 어떤 영역보다도 신뢰와 안정감, 권위가 중요합니다.
동의합니다. 예.
왜냐하면 법률에 의해서 하지만 사실은 민간특수법인인 금감원의 감독 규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권위와 신뢰가 무너지면 금융감독체계 전체가 무너지는 거죠. 그런데 하나은행의 김정중 행장은 문책경고하고 물러나라 그러니까 임기 채우겠다고 하고, 임영록 회장은 문책경고하겠다고 하니까 소송 내겠다고 하고, 제가요 90년대 후반부터 20년 동안 모피아를 겪어봤습니다. 무리한 관치에 대한 비판과 논란은 있었어도요, 이렇게 무능한 관치, 모피아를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에 이루어진 이 금융감독당국의 이 혼란은 어찌 보면 모피아 역사의 치욕이고 오점입니다.
예.
물러나실 생각 없으세요?
저는 전혀 없습니다. 저는 이번 사태는 제 소신에 따라서 법률에 따라서 결정했다는 걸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참 부끄러움을 모르시네. 저기 그 손병두 국장님 잠깐 서보세요.
아니 위원님,
잠깐 정지시켜 주시고. 증언대 나와주세요. 제재심의위원회 당연직 위원인데 한 번도 출석 안 하고 과장을 대리 출석시켰죠.
예, 그렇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통상 제재심의 그 제재 관련해서 정보 교류 차원에서 저희가 금융위에 참석을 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요.
아, 잠깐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보교류 차원에서 하기 때문에 한 번도 참석 안 하고 과장을 대리 출석시켰다. KB 사태는요, 개인정보 유출 사건과 함께 올 상반기 금융감독 당국을 뒤흔든 사건입니다. 이게 통상적으로 정보 파악하라고 보낼 그런 사안이에요? 그렇게 무책임합니까? 그 과장한테 보낼 때 지침 줬습니까?
지침 전혀 주지 않았습니다.
금융위원장한테 지침 받았습니까?
받은 적 없습니다.
신제윤 위원장님, 지침 주신 적 없습니까?
예, 없습니다.
그러면 이 중대한 사안에 대해서 과장 개인 보고 네 개인적 의견으로 결정해라.
그거는 그 절차에 따라서 자문기구이기 때문에 금융위원장이 자문기구의 제재심이라는 자문심의기에서 어떻게 저희가 얘기를 합니까?
무슨 소리입니까? 자, 얘기를 들어보세요. 아니지요.
변명이죠.
위원장님.
6월 9일 날 금감원은 이미 임영록 회장에 대한 사전 통보로 중징계를 통보했지요.
예, 문책 경고, 예, 했습니다. 예.
우리 법상 지주회사 임원에 대한 중징계는 금융위 승인 사안이죠. 다시 말해서 6월 9일 날 최소한 6월 9일 날 그러니까 6월 9일 날 만약에 6월 9일 날 사전 통보로 중징계가 통보되는 순간 그게 제재심의위원회 그대로 통과하게 되면 금융위원회 승인을 받아야 할 안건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사전 통지입니다. 그건 승인이 아니라. 예, 그때 가서 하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6월 9일부터는 임영록 회장과 관련해서는 금융위 소관 업무가 된 겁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두 달 넘어 동안 금융위원장이 아무런 조치도 안 하고 아무런 지침도 안 주고 과장 개인 보고 니 알아서 가서 정보나 파악하고 와라 했습니다.
그때 가서,
자, 그래서 8월 21일 날 경징계가 결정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불과 20일 뒤에 금융위원장께서 주재하시면서 이거는 너무나 중대한 사안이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해임 권고할 수도 있는 사안이지만 직무정지를 결정했습니다. 세상에 20일 뒤에 금융감독원장이 중징계 문책경고 결정한 사항을 상향 조정해서 직무정지할 사안을 20일 전에는 시간 더 주십시오. 20일 전에는 과장 개인 보고 니 알아서 하라고 하는 이게 말이 됩니까?
의원님, 예. 아니요, 의원님, 그 조사, 검사, 자문 단계에서는,
그러니까 이런 혼란을 금융위원장이 아무런 방침도 안 갖고 권한은 갖고 있으면서
아니, 제가 어떻게 사전에 뭐 방침을 갖고 합니까? 그 사람들이 제재심
아니 사전 통보를 통해서 이미 임영록 회장에 대한 중징계 안건이 금융위에 올라올 게 예정돼 있는데 아무런 방침도 안 주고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해서 사전 통보에서 중징계가 통보됐는데 그걸 제재심의에서 깎고 그걸 금융위원장이 뒤집고 그걸 다시 금융위원회가 상향 조정하는 이런 희대의 코미디를 위원장 스스로가 혼란을 조장하고 만들어낸 거 아닙니까?
올라온 다음에 결정을 하면 되고요. 의원님, 의원님, 아니요, 그건, 아니요, 금융위원회는 그 금융회사의 임직원에 대한 중징계, 지주회사의 중징계는 저희 소관입니다. 금융위원회. 그때 중징계 건의가 올라오면 저희가 그거에 따라서 결정을 하면 되는 겁니다.
아니 6월 9일 날 중징계가 통보됐잖아요.
그리고 통보되는,
그러면 금융위원회의 징계 안건이 올라올 수 있다는 거 아셨죠? 1분만 더 주십시오.
올라올 수 있다는 건 알았습니다.
아니 그러면 그때 파악을 해서 제재심의위원회나 금감원장이 이 사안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아무런 관심도 안 갖고 그냥 네 알아서 해라, 과장 뭐 알아서 해라 이렇게 둔단 말입니까?
예. 아, 그렇다고 그러면 파악을 해서, 아, 그래서 정보 교류 차원에서 보낸 겁니다. 예. 아니, 보낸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아니요, 그게 무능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무능한 거지요. 세상에 그런 금융위원장이 역대 어디 있습니까?
아니요, 그게 무능한 게 아닙니다. 그거는 그 법과 있는 그 기관의 권한을 존중한 겁니다.
세상에 그렇게 무책임하게 처리해온 금융위원장이 역대 어디 있어요?
아니요, 저는 뭐, 그렇게 무책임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무능하고 무책임하게 일을 할 거면 그만두세요.
예. 저는 뭐, 그렇게 무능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모피아 역사의 신제윤 위원장처럼 이렇게 무능하고 무책임한 사람이 없었어요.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몇 달 동안 금융감독당국의 조치가 춤을 추는 이런 희대의 코미디를 연출하게 만듭니까?
의원님, 춤을 춘 게 아니고요. 권한 있는 사람이 권한 있게 행동을 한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맨 마지막에 본인이 검찰 고발하고 직무정지 시켰습니까? 그렇게 할 사안을 여태까지 그렇게 처리하도록 내버려뒀습니까?
저희가 금감원하고 제재심 쭉 이렇게 그 경과 규정을 보니까 그것이 그것에 해당됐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한 겁니다.
네. 우리 김기식 의원님 보충 질의를 좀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새정치민주연합의 김기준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